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서둘러 주십시오. 오픈 기념 이벤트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더블유 가드닝입니다. 제이더블유 가드닝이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매장에 진열된 예쁜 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따라와 보실까요? 우와! 이렇게 많은 아나벨 예쁜 수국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들인데 곧 풍성한 이파리 그리고 꽃이 만발할 예정입니다. 기대하십시오. 자, 여기를 한번 보실까요? 벨라라 가자 시리즈 수국인데요. 이 수국은 난쟁이 수국이라고도 합니다. 외성 아나벨 종류인데요. 벨라라 가자 시리즈입니다. 이 수국이 가장 또 인기가 핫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 시리즈는 아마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은데요. 와, 이렇게 많은 어, 목수국들도 어, 진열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로 오시냐고요? 자, 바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자, 이것은 어, 마크로필라 수국입니다. 유명하죠? 깻잎 수국이라고도 하죠. 아, 이 지금 시스트롤리에 진열이 되어 있고요. 자, 저쪽과 이쪽 이렇게 많은 양들이 지금 진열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새싹들이 어, 파릇파릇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머지않아서 꽃들이 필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것은 어, 요즘 최신 어, 유행하고 있는 어, 침엽수들입니다. 어, 많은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는데요. 최신 유행하고 있는 것만 쏙쏙 뽑아서 어, 이곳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들이 어, 침엽수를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어, 돈 되는 나무들, 성장 속도가 빠른 이런 식물들을 어, 지금 현재 키우는 게 우리 농가분들도 어, 굉장히 어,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량 주문은 꼭 전화로 문의하셔가지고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어, 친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제품 아시죠? 어, 지난 쇼츠 영상 때 촬영했던 어, 킹 오브 브라반트입니다. 지금 현재 뿌리가 잘 돌았고 이렇게 큰 이십, 약 한 삼십오, 사십 센티미터 정도에 된 이 어, 제품을 제이비 파트너스와 이십오 퍼센트에 공동 구매하고 있습니다. 삼월 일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서둘러 주십시오. 빨리 전화 주십시오. 이쪽 주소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픈 기념 이벤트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서 유튜브 구독하신 우리 고객님들 인증을 보여주시면 오 퍼센트를 할인 이벤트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지금 현재 JW가드닝 구독자가 백 명, 어, 머지않아 곧 천 명, 백만 명, 천만 명 되는 그날까지 제이더블유 가드닝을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